오늘은 알코올의 증류에 관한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험 목적입니다. 증기압과 끓는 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증류 방법을 알아보고 물질의 특성에 따라 어떤 증류 방법이 적절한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합니다. 이론 및 원리입니다. 용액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균일하게 혼합된 혼합물을 의미합니다. 증기압은 일정한 온도에서 액체 또는 고체와 동적 평형 상태를 이루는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입니다. 끓는 점은 액체 물질의 증기압이 외부 압력과 같아져 끓기 시작한 온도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이번 실험의 주요한 원리인 증류입니다. 끓는 점이 다르면서 서로 잘 섞이는 두 액체를 혼합한 용액을 분리하는 방법을 증류라고 하고, 그 증류의 방법으로는 단순 증류, 분별 증류, 감압 증류, 증기 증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저희가 실험에 사용할 증류 방법은 단순 증류입니다. 단순 증류는 혼합물을 가열하면 끓는 점이 낮은 순서의 물질부터 증류되는 방식으로 끓는 점 차이가 큰 혼합물을 분리할 때 유리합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이번 실험에 사용된 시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기구입니다. Hot plate, 클램프, 메스 pipette, 시험관, 가지 달린 둥근 플라스크, 파라필름, 온도계, 비커, 메스 실린더, 고무관, 호일, 얼음이 이번 실험에서 사용되었습니다. 결과 분석입니다. 저희는 실험을 진행한 후 얻은 증류된 에탄올의 양을 측정값으로, 알려진 증류된 에탄올의 양을 참값으로 하여 오차율 계산식을 이용해 오차율을 계산하였습니다. 직접 측정한 값들을 이용하여 실험적 수득량을 측정하고 수득률 계산식을 이용하여 수득률을 계산하였습니다.
실험하여 관측한 알코올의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첫 번째 실험과 두 번째 실험 모두 플라스크의 온도가 약 이십팔 도와 삼십사 도 사이일 때 서서히 온도가 상승하였고, 약 삼십사 도와 칠십이 도 사이일 때 급격하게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칠십이 도와 최고 온도 사이일 때는 서서히 온도 상승 후 최고 온도에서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하는 모습이 나타났으며, 그 다음부터는 서서히 온도가 하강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알코올이 처음 끓어나오는 온도는 두 실험 모두 칠십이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첫 번째 실험의 결과입니다. 증류되어 나온 알코올의 부피는 삼 밀리리터로 관측되었고, 온도가 일정한 구간은 약 팔십 도였습니다. 두 번째 실험의 결과입니다. 증류되어 나온 알코올의 부피는 이 점 오 밀리리터로 관측되었고, 온도가 일정한 구간은 칠십칠 도였습니다. 따라서 실험 일의 경우가 실험 이의 경우보다 더 많은 에탄올을 얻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실험 일의 플라스크 내부의 온도가 더 높고 시험관이 담긴 비커의 얼음이 더 많아 액화된 에탄올이 더욱 많이 모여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고 예상됩니다. 실험을 통해 측정한 값을 이론값과 비교하여 보았습니다. 증류하여 얻은 에탄올의 양의 오차율은 각각 삼십구 점 삼구 퍼센트, 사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수득률은 각각 육십 점 육 퍼센트, 오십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결론 및 토론입니다. 실험 일과 이 모두 이론값보다는 낮은 결과가 나타났고 오차율이 크게 나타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오차율이 발생한 이유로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의 이전 실험 후 시간이 충분히 지나지 않아 플라스크 내부에 남아있는 물에 의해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파라필름으로 완전한 밀봉은 불가능하여 틈새로 유출되는 알코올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화된 에탄올이 모두 액화되어 모이지는 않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스크 안쪽 벽면에 액화된 상태로 있던 에탄올은 증류된 에탄올의 부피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